Ayo, ayo.
게임하는 것 같다. 정한이 형 이거 생각보다 무섭다? 그러니까 이게 많아야 돼. 많으면은 얘네가 맞고 다시 여기 오거든? 얼굴 되게 가까이 와. 여기까지 와. 그래서 그 전에 쳐내야 돼. 가까이 여기.
야, 이거 쉽지.
여기 쉬운데 어렵진 않아. 근데 그냥 생각보다 무서워.
안 오는데?
아니야, 하나씩 쳐야 돼. 하나씩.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게임하는 거야. 약간 두더지 잡기 같고.
정한이 형, 정한이 형, 우지 형.
어?
케이크 한 입 먹어봐.
그거 무서워.
아직도 조절이 안 돼.
최번호, 뭐 하고 간 거야?
왜요? 뭐 했어요?
좀 풀어줘 임마. 얘 뭐야?
네?
뭐 하는 거야? 데코.
형 오늘 무대 왜 이렇게 해요?
아니 풀어 빨리.
그래.
업 주인공 같다. 업.
업. 아, 할아버지요?
요즘 말야, 내가 말야.
아, 토마토 어디서 하셨어요?
토마토 너무 맛있어.
토마토 어디서 샀어요?
올리브영에서.
올리브영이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아, 토마토 사러 가야겠다.
오, 진짜요?
말을 하면서 아,
네, 음료까지 챙겨가지고.
나도 많이 봤어. 승관이
이것도 들고 가야지.
드셔볼래요?
아주 갑니다.
다 어떻게 치우십니까? 그 챙길 거는 저희가 챙깁시다. 그래야 치우시는 게 덜 힘드시죠.
뭐 그냥 먹고 싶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다 제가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분들께 나눠드려야지. 이렇게 작가님께 나눠드려야지.
안녕하세요.
근데 살림꾼 됐어요, 살림꾼. 네?
지금도 그냥 목소리야.
내가 말해.